추억수집가 키덜트 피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반다이에서 출시한 SHF 아이언맨 원의 토니 스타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아트를 살펴보면 기존의 제품들은 앞부분이 투명 블래스터에 담겨있는 피규어의 모습이 보였지만 이번에는 보이지 않게 가려져 있네요. 그리고 한정판답게 박스 아트가 블링 블링한 느낌이 한정판이라는 느낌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내용물도 한정판답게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서 꺼낸 내용물입니다. 박스 아트와는 다르게 한정판 제품이라는 느낌을 크게 느끼지는 못하겠네요. 그래도 우선 천천히 소개시켜드리자면 토니 스타크의 정장 복장의 소체와 동굴에 갇혀있을 때의 상체가 있으며 그 외에는 손 파츠 다수와 핸드폰, 그리고 교체형 얼굴이 있으며 한정판이라고 넣어준 아이언맨 마크 원의 가면과 마크 원을 만드는 모습을 재현할 수 있는 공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를 보면은 교체형 얼굴과 상체를 교체하는 방법이 있으니 참고해서 설치 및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피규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래스터에서 꺼낸 토니 스타크입니다. 토니 스타크 소체는 정장 복장이어서 그런지 우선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 전에 꼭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많은 분들이 예약 구매 후 인터넷에서 사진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토니 스타크의 눈동자가 불량이라는 점인데요. 그러한 이유로 많은 분들이 예약 후 발송 그리고 개봉할 때까지 엄청나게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얼굴 프린팅이 미스로 인해 환불 사건이 많았지요. 그래서 저도 물건이 도착하고 개봉하면서 정말 많이 떨면서 개봉했는데요. 그래도 저는 다행히 토니 스타크의 눈동자들이 전부 정상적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리뷰도 조금 늦었지만 바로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을 살펴봤으니 이제 토니 스타크 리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토니 스타크를 살펴보면 정장이 멋들어지고 얼굴도 다행히 양품이고 팔 움직임도 시원시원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왼쪽 어깨는 자기 건드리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는 편이라 저는 그냥 두려고 합니다. 들리시나요? 네, 왼쪽 어깨가 살짝 불량미가 느껴지네요. 하지만 얼굴이 정상적이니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은 무릎과 고관절 그리고 앞꿈치가 그래도 많이 움직이는 편이지만 발목 관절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을 살펴보면 정장 슈트의 주름 정도와 소소하게 단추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부분은 비닐입니다. 비닐은 이염 방지를 위한 비닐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티가 안 나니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럼 토니 스타크의 정장 파츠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동굴에 갇혀있을 때 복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동굴 복장의 모습을 소개하기 전에 정장 복장의 모습에서 동굴 복장 모습으로 교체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정장 복장의 상체를 분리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동굴 복장과 배꼽 파츠를 결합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하체의 핀을 잘 고정하는 건데요. 가운데 부분을 꽉 잡아준 다음에 구멍에 맞춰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카메라 앞에만 서면은 작업이 잘 안되네요. 지금 이 장면만 다섯 번이 넘게 재촬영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한 번에 성공하세요. 여러 번 하니 기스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결합이 완료가 되었네요. 동굴 복장 파츠가 완성이 되었으니 화면을 잠깐 조정 후 동굴 복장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어서 동굴 복장의 토니 스타크를 정장 복장 스타일과 비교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차이점은 머리 스타일이 다르다는 점이지만 오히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교체해서 꾸며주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부 같은 경우는 정장 복장에서는 통짜라서 움직일 수 없지만 동굴 복장에서는 가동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아크 리액터가 특별하게 만들어준 게 아니라 프린팅 작업이라는 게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개인적인 아쉬움은 정장 복장의 상체는 왼쪽 발이 뻑뻑했지만 동굴 복장은 오른쪽 발이 뻑뻑하다는 점이 무슨 양념반 후라이드 반도 아니고 살짝 신경 쓰이게 만드네요. 보이시나요?
정장 복장에서도 이런 소리가 들렸었죠. 그렇지만 왼팔은 가볍게 움직입니다. 눈에 띄는 단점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니 스타크 소체 리뷰는 끝이 났으며 이제는 동봉된 액세서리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맨 왼쪽을 보시면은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 작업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속은 텅 빈 플라스틱이라 전혀 무겁지 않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디테일한 면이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언맨 마크 원 가면은 깨끗하지 않고 망치로 두드리는 흔적과 약간의 웨더링이 있어서 작업하는 모습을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두 개의 공구는 특별히 뭐 소개해 드릴 게 없습니다. 망치는 망치스럽게 생겼고 집게는 생각보다 넓게 부드럽게 잘 움직여서 가면을 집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토니 스타크의 팔이 뻑뻑한데 차라리 이 집게가 더 뻑뻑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네요. 그럼 이것으로 토니 스타크가 사용하는 액세서리들을 다 소개했으므로 삼백육십 도 회전 리뷰를 보면서 약간의 안내 말씀을 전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